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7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6장 17절로 25절 말씀을 통해서 준비된 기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 기회가 준비된 기회로 맞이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그걸 준비되지 않은 기회로 맞이한다면 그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준비된 기회로 오늘이라는 시간이 선용되어져 갈 수 있도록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26장 17절 첫 시작의 말씀이고 오늘 본문 전체를 아우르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26장 17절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제 제자들은 유월절이 가까움을 기억하면서 이제 유월절 음식을 어디서 준비해야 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우리의 광복절과 같은 아주 소중한 절기지요. 이스라엘 백성의 애굽의 노예에서 구원받은 그 절기를 기념하는 유월절은 정말 모든 흩어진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유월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모일 만큼 아주 대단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오늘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을 어디서 맞이하기를 원하십니까? 준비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께 묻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때가 아마도 유월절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유월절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때는 그 하루 전 1월 14일이 유월절이니까 13일 정도가 될 것입니다. 목요일 아침쯤에서 이런 것들을 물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십니까? 인생은 준비된 만큼 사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들은 준비가 어떻게 되어지느냐가 문제죠. 유월절 준비되어야 정말 소중한 절기를 우리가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준비되어야 한다는 것 기억하면서, 그러면 유월절 준비에 어떤 것이 필요한가 생각해 보면 유월절 여기 있는 그림을 보시면 나오는 것지만 유월절 절기에는 먼저 이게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요. 누룩을 제거해야 되고 또 어린 양을 잡아야 되고 쓴 나물을 먹어야 되고 포도주와 무교병을 준비해야 하고 등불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 먼저 그 집안에 있는 모든 누룩을 다 먼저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유월절 절기가 되면 막 온 나라들이 이 누룩을 제거하려고 굉장히 집안을 대청소를 하면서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준비의 시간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물었던 것입니다. 어디서 우리가 이걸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참 소중한 질문이었고 제자들이 그 유월절 만찬을 그 의미와 그 진정한 유월절 어린 양으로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는 못했지만 이런 그들의 민족적인 절기를 지키려고 하는 마음의 준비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한 과정이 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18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무슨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름을 밝히지 않으세요? 이름을 밝히지 않지만 미리 미리 유월절 때에 이제 이런 일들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들이 있음을, 미리도 뭔가를 약속하고 있음을, 그래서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그리고 그 집주인이 본문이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것을 위해서 다락방을 내주어서 유월절 만찬을 거기서 진행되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미리 자신의 죽음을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계시는구나. 근데 죽음을 준비하는 모습이 그저 자신의 죽을 자리를 찾는 자리가 아니라 이 죽음을 준비하면서 제자들을 교훈하고 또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기회를 사랑으로 주는 기회로 이 자리를 준비하고 계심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21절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에만 이렇게 매몰되셨다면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나 죽는다. 나 죽어. 뭐 이런 소리를 하셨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시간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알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자기를 팔 걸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죽음을 준비하는 자리를 만들어서 그 시간조차도 누구를 위해 자신을 팔아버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시간마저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의 사랑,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이지요. 아시면서도 그 마지막 죽음의 자리에서조차도 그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그와 함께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도 혹시라도 이런 기회를 만나신 분이 계시다면 그 기회에 가룟 유다처럼 기회를 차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그 기회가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경고까지 하세요. 이런 모습이 참 놀랍죠. 24절 말씀, 인자는 자기에 대해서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도다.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예수님은 준비가 필요 없어요. 준비된 대로 가는 거예요. 힘이 없어서 죽으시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악이 강해서 죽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미리도 예정하신 인류 구원의 거룩한 로드맵을 따라서 예수님은 죽음의 자리로 가시는 거예요. 이것은 이미도 예정되었던 사건이죠. 그러나 인자를 파는 그 사람은 참 안타까운 거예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정도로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며 경고를 주시며 지금 이 말씀 왜 하신 거죠? 저주하시는 건가요? 예수님은 우리 인생을 저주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기회를 주시는 분이세요. 이 경고를 통해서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너 큰일 나는 거야. 너 돌아와야 돼. 이 마지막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죽음조차도 기회로 주시는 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신 거죠.
아시나요? 당신의 십자가의 죽음조차도 그 죽음이 자신의 죽을 자리를 준비하는 준비가 아니라 우리에게 사랑의 구원의 기회를 주시기는 그런 준비의 자리로 만들어내신 주님을 오늘 이 아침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5절 말씀, 이런 기회를 만난 가룟 유다가 그 마지막 기회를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시자고요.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이 마지막 기회에 예수님께 지금 앞부분에서 다른 제자들이 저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하면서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을 파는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자기는 아니라고 이렇게 항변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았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항변하는 제자들 앞에 대답을 안 하신 거죠. 그러자 이 가룟 유다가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들의 행렬에 자기도 동참해서 나는 아니지요 하고 지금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에게 주신 마지막 기회를 이렇게 거짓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의 양심이 화인 맞은 거예요. 사단에게 붙들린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께서는 이 마지막 기회를 준비해서 가룟 유다를 살려내고 싶었고 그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의 자리가 가지는 진정한 의미를 가르치고 싶어서 이 자리를 준비하셨는데 이 가룟 유다는 그 기회를 아무 준비 없이 사단에게 속아서 이렇게 엉뚱한 대답, 무슨 얘기예요? 나는 아니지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조차도 속이는 자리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기회를 예수님조차도 속이려고 달려오는 이 어리석은 자의 삶을 살아낸 거죠. 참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참 많이 나는 아니지요. 여러 가지 삶의 자리가 우리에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로 하나님의 징조와 하나님의 때를 알려줄 때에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져서 가룟 유다처럼 나는 아니지요 이런 고백으로 그 기회를 준비해야 할 기회를 차버리는 안타까운 인생은 아닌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가룟 유다는 이 기회를 놓쳤을까요? 오늘 본문에는 그 힌트가 있어요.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랍비여 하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은 주여 이렇게 부르는데 주님으로 부르는데 이 가룟 유다는 랍비여 부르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보면 이 마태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예수님을 시험하는 자들의 공통된 고백을 무엇으로 쓰가 있냐면 랍비여라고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룟 유다가 그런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반열에 있음을 드러내기 위함. 랍비여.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까? 오늘 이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결정적 순간에 기회를 돌이키지 못하고 가룟 유다처럼 그 기회를 박차버리고 실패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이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로 믿고 모든 상황에 준비하는 자가 되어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자. 오늘 코로나19 방역 4단계가 되면서 우리의 활동이 다 온라인으로, 그렇지 않으면 중단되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를 랍비로 알고 있다면 우리는 이때 준비할 이유도 없고 불평과 원망으로 끝내야 하지만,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길이 되시며 우리의 생명이 되심을 믿기에 오늘 이 코로나 방역 4단계의 이 시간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기회를 열어주실 걸 믿고 사랑으로 오늘이라는 자리를 준비하며 주님의 뜻을 향해서 나아가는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래서 이런 미션을 가지고 살아보려고 합니다. 코로나 방역 4단계로 인한 변화를 기회라고 믿고 주님이 길이시니까, 주님이 길을 내실 거니까 주님을 신뢰하면서 오늘 철저하게 이렇게 열리는 날 준비된 모습으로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하루가 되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불평하지 않고 사랑으로 감사하면서 이 기회를 잘 붙잡아 준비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